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BC주의 와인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캐나다 와인 하면 아이스 와인 딱 떠올리시잖아요.
그렇죠. 아이스 와인이 워낙 유명하니까요.
근데 사실 BC주는 그 이상이에요. 정말 다양한 매력이 있거든요.
맞아요.
거의 뭐 사막 같은 그런 뜨거운 계곡도 있고 또 완전 서늘한 해안가 섬도 있고요. 이 기후 다양성이 진짜 대단한 와인들을 만들어내더라고요.
네, 기후 스펙트럼이 정말 넓죠.
단순히 와인 맛보는 걸 넘어서 건축물 보는 재미도 있고 자연도 너무 멋지고 또 미식 경험까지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그렇죠. 종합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죠.
오늘은 이 BC 와인 문화의 진짜 매력, 그 숨겨진 보석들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BC 와인 얘기할 때 그 VQA 인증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 VQA요?
네, Vintners Quality Alliance. 이게 그냥 100% BC주 포도를 썼다는 걸 넘어서요. 엄격한 기준하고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뭐랄까 품질 보증 마크 같은 거예요.
아하, 믿고 마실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스 와인 명성 너머에 있는 BC 와인의 진짜 깊이를 오늘 한번 제대로 발견해 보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어디부터 가볼까요? 역시 BC 와인 산업의 심장, 오카나간 밸리부터 시작해야겠죠.
네, 오카나간 밸리가 핵심이죠.
북쪽의 나파밸리라고 불릴 정도라던데 그중에서도 미션 힐 패밀리 에스테이트는 정말 와, 압도적이라고 들었어요.
아, 미션 힐이요. 네, 그렇죠.
비국의 베르사유라는 붙을 만큼 건축물도 웅장하고 또 그 디캔터 어워드에서 세계 최고 피노누아 상도 받았다고요.
맞아요. 품질 면에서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죠. 그런 미션 힐 같은 와이너리들이 아주 과감한 투자를 하면서 오카나간 밸리 전체를 뭐랄까 고급 미식 문화관광지로 끌어올린 거예요.
와, 대단하네요. 근데 거긴 예약이 필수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방문하시려면 미리 예약하셔야 하고요. 바로 옆에 있는 퀘일스 게이트도 마찬가지로 인기가 많은데,
아, 퀘일스 게이트.
네, 거기는 오카나간 호수 전망이 정말 아름답고 올드바인스 레스토랑이라고 아주 수준 높은 식당도 같이 운영하고 있거든요.
아, 레스토랑도 유명하군요.
네, 특히 피노누아랑 샤르도네가 훌륭하고요. 최근에 가수 이효리 씨가 다녀가서 한국 분들한테도 확 알려졌죠.
맞다. 그래서 더 유명해졌죠.
네, 그래서 이런 인기 많은 곳들은 레스토랑이나 특별 투어 예약이 금방 차니까 좀 미리미리 계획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겠네요. 듣기만 해도 가보고 싶어지는데 오카나간에 또 다른 좀 독특한 곳도 있을까요?
그럼요. 서머힐 피라미드 와이너리라고 들어보셨어요?
피라미드요?
네, 이름 그대로 셀러가 독특한 피라미드 모양이에요. 이게 그냥 디자인만 그런 게 아니라 와인 숙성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그들은 믿고 있죠.
오, 신기하네요.
그리고 또 유기농을 넘어서는 그 바이오다이나믹 농법이라고 아시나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좀 더 자연 친화적인.
네, 맞아요.
포도밭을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로 보고 뭐 달의 주기까지 고려하는 그런 전체론적인 농법을 실천하는 걸로도 유명해요.
와, 철학이 있네요.
그렇죠. 여기 스파클링 와인 사이프러스 브류라고 있는데 그건 정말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아주 좋아요.
오, 스파클링 와인 기억해둬야겠어요. 근데 오카나간 북부랑 남부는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남쪽은 어떤가요?
네, 확 달라지죠. 오카나간 밸리 남쪽으로 내려가면 올리버나 오소유스 지역이 나오는데 거기는 캐나다에서 유일하게 사막 기후로 분류되는 곳이에요.
캐나다에 사막 기후가 있다고요?
네, 정말 뜨겁고 건조하죠. 그래서 훨씬 더 강렬하고 구조감이 탄탄한 레드 와인들, 예를 들면 시라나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같은 품종들이 주인공이에요.
오, 레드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남쪽으로 가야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 주목할 만한 곳이 엔캄입 셀러즈라고 있는데 여긴 북미 최초로 원주민이 소유하고 운영하는 와이너리예요.
와, 정말 특별한데요.
네, 문화적으로도 아주 의미가 깊죠. 거기 쾨퀸트 시리즈 와인이 있는데 그 땅과 사람들의 이야기가 잘 담겨 있어요.
사막 기후에서 자란 강렬한 레드 와인의 원주민 문화까지. 정말 흥미로운데요? 오카나간 말고 다른 지역 와이너리도 궁금해요.
네, 오카나간의 그 강렬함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해안 지역 와이너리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밴쿠버 근교의 프레이저 밸리나 밴쿠버 아일랜드의 코위찬 밸리 같은 곳들이요.
아, 해안 지역은 또 느낌이 다르겠네요.
그렇죠. 해안가라서 좀 더 서늘한 기후 덕분에 아주 섬세하고 산미가 좋은 피노 누아나 드라이한 스파클링 와인이 정말 뛰어납니다.
오, 피노 노아란 스파클링.
네. 프레이저 밸리의 타운십 7 와이너리는 스파클링 와인으로 꽤 유명한데 가끔 특별 행사로 칼 같은 걸로 스파클링 와인 병목을 따는 sabering 체험 같은 것도 하더라고요.
Sabering이요? 와, 재밌겠는데요?
네, 좀 특별한 경험이죠. 이런 해안 지역들은 밴쿠버에서 당일치기나 짧은 여행으로도 충분히 다녀올 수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요.
와, 진짜 BC주 와인 세계는 알면 알수록 넓고 다양하네요. 그럼 이 멋진 와이너리들을 제대로 경험하려면 어떻게 방문하는 게 좋을까요?
다양한 투어 상품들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켈로나나 밴쿠버에서 출발하는 반나절 투어도 있고 여러 와이너리를 좀 여유롭게 둘러보는 프라이빗 투어까지 예산이나 취향에 맞게 선택지가 넓습니다.
투어 상품이 잘 되어 있군요.
네. 근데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션힐의 특정 투어나 퀘일스 게이트 레스토랑 같은 곳들은 인기가 워낙 많아서 개별적으로 미리 예약하시는 게 필수예요.
네, 예약은 꼭 기억해야겠네요.
그렇죠.
오늘 정말 BC주의 숨겨진 보석 같은 와이너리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웅장한 오카나간 밸리부터 또 서늘한 매력의 해안 지역까지 아이스 와인이라는 이름에 가려져 있던 BC 와인의 진짜 모습, 여러분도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미식 여행이나 아니면 그냥 여행 계획에 좀 즐거운 영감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BC 와인을 경험한다는 건 사실 단순히 잔에 담긴 와인을 마시는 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 와인이 만들어진 땅의 자연, 기후, 그리고 와인을 만드는 사람들의 어떤 열정이나 철학을 함께 느끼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정말 멋진 말이네요.
한 이야기와 연결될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
네, 와인 한 잔에 담긴 이야기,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빠져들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